건축하는 후배가 어, 선배님 이게 저 이런 뉴스가 오늘 떴습니다 그러더라고요. 아주 가까이 지내던 사람을 부음을 당한 것처럼 내가 가슴이 덜컥했어요.
천구백칠십칠 년 어느 날 김종성 건축가에게 전화가 한 통 왔습니다.
김우중 사장이 한번 만나고 싶다고 연락이 왔어요. 이걸 맡기고 싶은데 할 생각이 있으십니까? 그러더라고요. 칠십 년대 중반 건축하는 사람들의 담론이 전통을 어떻게 표현할 것인가, 구조와 내부에 생긴 공간이 서로 엉키는 게 없이 조화롭게 이루어지는 것, 그것이 미스반데어로어의 건축 원칙인데, 아, 그거를 내가 깊이 생각을 했죠.
힐튼 호텔은 건축학적으로도 의미 있는 건물인데요.
건축가 김종성은 테크놀로지를 중심으로 해서 건축을 설계하는 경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공간에 대한 탐구가 있었어요. 이 두 가지 관점에서 굉장히 중요한 가치를 갖고 있고요.
아, 국제적으로 건축 담론에서 앞서가는 그러한 그 금속으로 된 커튼월, 아, 그걸로 이걸 갖다가 외벽을 구성하자. 이 층에서 내려다보면 지하 일 층까지가 한눈에 내려다 보이고 십팔 미터가 한눈에 들어오는 서로, 어, 투시가 되는 그런 수직적인, 어, 관통된 공간, 이번에 살렸으면 하는 그런 공간입니다.
호텔은 경영상 이유로 매각돼 철거 위기에 놓여 있습니다. 비슷한 시기에 세워졌지만 보존의 길을 걷게 된 공간, 종로에 있는 삼일빌딩입니다.
상 삼십일 층 삼일빌딩은 당시 최고층 건물로 서울의 발전상을 상징했다.
다행스럽게 이 건물이 이제 보존된 이유 중에 하나가 산업시대, 소위 개발연대를 대표하는 상징적인 건물로 되면서 이것이 공적 기능을 갖게 됐고,
외국의 경우는 어떨까요? 뉴욕시에는 삼십 년이 넘은 건축물 중 건축학, 역사, 문화적으로 뛰어난 곳들을 보존하는 랜드마크 보호법이 있습니다. 시그램 빌딩이 랜드마크로 지정돼 보존되고 있는데요. 미스반데어로어가 뉴욕에 지은 유일한 건축물이라는 게 랜드마크로 지정된 이유 중 하나죠. 우리나라도 등록문화재로 지정해 근현대 건축물들을 보호할 수 있지만
지금 시행되고 있는 등록문화재 같은 경우를 보면 역사와 관련된 스토리 중심의 건물들이 많이 지정이 되고 있는데요. 이 건축적 가치, 건축사적인 의미, 뭐 이런 부분에서 전문가들의 의견이 좀 더 반영될 필요가 있다.
한국 건축의 이정표가 된 건 건물이 아닌 건축이었습니다.
보호하는 장치가 마련되어야겠는데, 힐튼의 경우는 나는 지금 지정하려는 건 저 얘기가 아니고요. 칠십, 팔십 년대에 우리 건축계의 하나의 이정표를 이루고 있거든요. 건축 문화도 보존이 되면서 아, 우리의 그 자본주의 경제의 논리, 어, 그것도 선순환을 하면은 좋겠다는 게 내 소망이죠.